안녕하세요, 호치민입니다. 음, 오늘은 해가 좀 질 때쯤 나왔어요. 지금 여섯 시가 조금 안 됐는데, 어, 어딜 갈 거냐면은 일 군을 제가 영상 찍으면서 거의 간 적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랜, 진짜 오랜만에 일 군 나들이를 좀 하면서 가서 좀 걸어 보려고요. 진짜 오랜만에 오토바이를 안 타고 나갑니다. 앞에 오긴 했는데 그랩 기사가 없는데? 아, 있구나. 오케이, 갑시다. 어? 아, 헬멧을 귀여운 거 주셨네. 갑시다. 뒤에 타고 가는 것도 나름 재미가 있네. 아, 오늘 노을 이쁘네, 아주. 어, 아이고. 아, 까만. 예. 자, 와, 오랜만에 왔네, 벤탄시장. 이 앞에 원래 광장이 없었거든요, 이런. 근데 광장이 생겼네. 바로 도로였는데, 이게 여기가 원래 공사를 했어요. 그래서 아마 작년쯤에 여행 오셨던 분들은 여기가 그 다 파란색 벽으로 막혀 있었을 거예요. 이렇게 뻥 뚫려 있지 않았거든요. 근데 이제 공사를 하면서 이렇게 광장이 생겨버렸네. 앞에 사람들 이렇게 놀고 좋네요. 이런 빈티지한 건물들도 좀 있고. 아직 문은 안 닫았으니까 벤탄시장 안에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되게 역시 내가 관광객같이 보일 거야 아마. 그냥 이런 짝퉁, 어, 이런 풋볼 저지도 팔고. 여기는 금은방, 핫담이라는 금은방이에요. 환전의 성지죠. 거의 뭐 환율을 여기만큼 잘 쳐주는 데는 사실 없습니다. 환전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하시는 게 베스트예요. 이렇게 뭐 파는 아저씨들 와가지고 분명히 나한테 뭐 사라 그럴 것 같은데 안, 안 하나? 안 하네. 우선 오늘 날씨를 좀 말씀드려야겠다. 오늘 날씨가 꽤나 선선합니다. 진짜 하나도 안 더워요. 땀 한 방울 안 흘렸어요, 지금까지. 저기서 여기까지 원래 걸어오면 그래도 땀이 좀 날 법도 싶은데 한 방울도 안 흘렸어. 아이고, 강아지 안녕? 음. 이런 과일들도 막 파는데 이런 과일들은 안 드시는 게 좋아요. 비싸요. 숙소 근처 막 이런 데 싼 데 편의점만 가도 과일을 싸게 팔거든요. 편의점 비싼 편인데. 근데 그런 데보다 훨씬 비싸니까 이런 거 안 파는 게 좋습니다. 유튜브에 그 요즘에 뭐야 젊은 사람들 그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가는 뭐 그런 거 좀 할 만한 데를 올려드려야 되는데 그런 거 소개해드릴 만한 데가 낭만은 없지, 호치민은.
아, 이제 벤탄시장 주변을 또 돌아, 돌아왔습니다. 이제 어디로 갈까? 벤탄시장, 여기가 동문, 그지? 동문 건너편인데, 여기는 확실히 로컬 느낌이 계속 사라지지 않아요. 오래 지나도. 그리고 그나마 좀 여기가 이 인근에선 조용해요. 이게 저런 식당들 불 켜져 있고 옆에 앉아서 사람들 앉아서 밥 먹고 이런 거는 이게 밤에만 느낄 수 있는 풍경이라 저런 정취를 낮에는 사실 못 느끼죠. 여기가, 여기가 옛날에는 이 앞에가 다 파란 벽으로 여기까지 막혀 있었어요. 인도 바로 앞에까지 막혀 있었기 때문에 인도도, 인도 안쪽까지 막혀 있었을 거야 아마. 그래서 거의 사람 걸어다닐 틈도 좁을 만큼 되게 여기에 다 공사 중이었거든요. 이 얼마나 상인들도 답답했을 거고, 저도 진짜 이 view를 보게 되는 데까지 오래 걸렸죠. 지하철 공사 때문에. 그래서 이제 공사가 끝나고 나서 튀어 있으니까 참 이게 뭔가 그, 그치. 이게 낭만이지. 호치민 시가 좀 특징이 있어요. 호치민 시는 그 다 평지입니다. 살짝 오르막 내리막은 있는데 다 평지예요. 좀 특이하죠. 이거를 여기 사는 사람들도 전혀 못 느끼고 있던 분들도 있어요. 여기 거주하면서도 모르다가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어 그러고 보니까 언덕을 본 적이 없네 이런 얘기 하는 분들도 많거든요. 여기가 삼각주라고 합니다. 삼각주? 강물이 내려오면서 이게 뭐 퇴적층? 이런 데 위에 만들어진 도시라서 그래서 섬처럼 돼 있는 그런 구역들이 많고, 그리고 다리도 많아요. 그래서 호치민시는 다리가 많고 강도 많고 다리도 많고, 그리고 퇴적층이다 보니 이게 다 평지라고 하더라고요. 주워 들은 게 많아서 아, 덥다 이제 좀. 보면은 뭐가 있지? 다들 이런 골목을 잘 안 들어오니까 이 안에 뭐가 있나 한번 봅시다. 갤러리 카페, 어, 여기 예쁘겠다. 뭔가 느낌 있을 것 같아. 이런데 좀 좋은 카페들이 많다고요. 길가, 큰 길가에서는 괜찮은 카페 찾기가 힘들어요. 어, 여기도 좀 느낌이 있네. 여기가 단가? 어, 여기 다네.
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죠. 여기 젊은 친구들이 이런 데 사진 찍는 게 참 좋아요. 저 마약 금지 간판 앞에서 마약하지 마세요. 어, 보여드리는 코스가 제가 좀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할 건데, 여행 오셨을 때 이 코스 따라서 한번 걸어보시면 괜찮지 않을까. 그러면서 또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은 마음에 드는 대로 골라가면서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. 코스 추천 같은 겁니다. 한국 사람들은 파스텔이라고 하는데 베트남 사람들은 파스터? 이렇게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여기에 이제 파스텔 브루잉이라는 베트남 로컬 그 뭐야 이제 수제 맥주 브랜드? 서양 사람들이 호주 사람인가가 차린 거긴 한데 수제 맥주 브랜드가 있어요. 근데 그 본점이 여기 있습니다. 본점. 굉장히 예- 유명하고 오래됐는데 여기가 이제 그 맥주집 본점이 있는 데거든요. 안에 보여드릴게요. 여기도 좀 이뻐, 그죠? 이런 느낌이 이건 좀 너무 전통스럽긴 한데 이게 지금 새해에 붙은 거 아직까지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 붙은 걸 아직까지 붙여놨네. 이천이십 지금 사 년 돼가는데 요 위에가 이제 그 맥주집이고 밑에도 아마 어 저기도 밑에도 있네. 그리고 저 안에 이제 커피집도 있고 일식집인가 봐 여기는. 어, 일식집 느낌이 있더니 음, 클럽인가? 골목골목 이런 데가 많으니까. 우와, 저 곰돌이. 저 계단 위로 올라가면 이제 그 맥주집이 있는데 지금 밑에 층에서만 하는 것 같아요. 위에는 안 하는 것 같아요. 에디스 뉴욕 델리 이런 거거든요, 저 집이. 근데 그 완전 미국식 그 샌드위치라든지 막 스테이크도 팔고 그 무슨 막 되게 당 많은 그 쉐이크에 감자튀김 찍어 먹고 막 이런 집이에요. 유명해요. 타오디엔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저는 한번 먹어봤는데 제 스타일은 그닥 아니었는데 미국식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볼 만할 것 같아요. 난리다, 그죠? 사칙이 거의 기본이에요. 아, 이쪽 동네가 바닥 진짜 깨끗해요, 바닥이. 한국은 더 깨끗하겠죠? 모르겠는데 한국은 더 깨끗한 것 같은. 길이 진짜 깨끗하고 이 동네에서는 바퀴벌레 보기도 힘들어요, 별로. 어, 이 동네는 뭐 올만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코스 따라오면 역시 이제 많은 분들이 와서 사진 찍는 이 호치민 인민위원회 그 시청 여기가 나오고, 그 앞에 응우엔후에 광장이 나오겠죠? 오른쪽으로. 이 건축 양식이 사실 이제 약간 예쁘게 서양을 흉내내려고 지은 게 아니고 옛날에 그 프랑스 식민지 시대 때부터 이렇게 지어놓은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 양식 그대로. 네, 참 서구적이기도 하고 예쁜 것 같아요.
이 동네가 이런 건물들이 많아요. 되게 오래된 역사 있는 건물들이 많아가지고 여기는 응우엔의 광장은 건너뛸게요. 왜냐면 어, 여기가 이제 또 포토존입니다. 자, 여기 막 사진 찍고 있죠. 이렇게 해가지고 요 백그라운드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이런 포토존이 있어가지고 여행 오신 분들 막 난리 났죠 지금. 네, 베트남 농 쓰고 아주 그냥 남들 다 보는 거 말고 남들 잘 모르는 거 가이드해드리고 싶은데, 음, 이 길은 동퍼이 길인데 일로 내려가면은 왼쪽에 이제 그 오페라 그게 있고, 이쪽에는 이제 뭐 카페 그리고 식당들, 파인 다이닝 같은 식당들도 있고. 한번 가볼까? 네, 좀 더 걷자.